전국 분양 뉴스 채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국 아파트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합니다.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 오늘 소개할 분양 단지는 선시공후 일반 분양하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 일원에 들어서게 될 대우건설의 더비치푸르지오써밋 단지입니다. 해당 단지는 후분양 단지로 단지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사십삼 층까지이며 팔 개동으로 전용 오십구 형부터 백십사 제곱미터 총 천삼백팔십사 가구 중 삼백구십일 가구가 일반 분양분입니다. 후분양 단지로 오는 십이월 입주를 시작하며 수도권 외 지역에서 최초로 최고급 주거 브랜드 푸르지오 서밋이 적용이 되는데요. 사업지 인근에 부산 지하철 이 호선 남천역과 경성대 부경대역이 있습니다. 황령대로와 광안해변로, 광안대교, 수영로 등을 통한 부산 주요 도심지로의 접근성도 아주 편리합니다. 아울러 주변에 경성대 부경대 상권, 남천해변시장, 광안리 해수욕장, 이기대 수변공원 등이 있고 남천초중, 대연고등교육시설도 도보통학거리에 있으며 단지 내외부 특화를 위한 모던 리조트 등의 조경 특화와 커튼월, 파사드 등의 외벽 특화, 커뮤니티 시설 등에서 차별화된 명품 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스카이라운지가 최고층에 들어서 광안대교와 바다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으며 사우나 및 라이브러리, 카페, 키즈 카페, 게스트하우스, 피트니스 클럽, 필라테스, 지엑스룸, 골프클럽, 독서실, 시니어 클럽, 어린이집 등 다양한 입주민 시설도 갖춰질 예정입니다. 또한 전 가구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실내에는 거실 대형 아트 월, 광폭 강마루, 아이오티 홈 네트워크 시스템, 기계 환기 시스템, 전층 스프링클러 시스템 등 고급 마감재를 전 가구에 공통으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단지 관련하여 분양에 관심 있는 분은 견본주택 대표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 전국 분양 뉴스 채널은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